7. Fortune 카드.
아이, 자리가 되니까.
6.
야, 3턴 남았습니다.
Fortune 카드.
아! 아, 제 거군요, 제 거군요.
My turn.
죄송합니다.
10.
10나.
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?
이럴 수가. 뭐야, 나 왜 갑자기 45만 됐어? 어?
9.
뭐야? 나 왜 45만 됐냐?
My turn. 더블 10.
나 왜 45만 됐어?
공격할 도시를 선택하세요. My turn. 10.
아이씨. 아니야, 이건 노래가 아니니까.
랜드마크 건설. 8.
아니야, 이거 끝나. 아이고! 아, 이번에는 전쟁 모드. 자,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일단 대박 뽑기 5개 마저 가고 500골드 카드팩 성공 2000골드 500골드 끝. 자, 뭐 아무리 봐도 당연히 C일 것 같습니다. 제가 알았죠? 네.